이번 영상은 넷플릭스를 통해 볼 수 있는 집에서 보기 좋은 드라마를 추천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추천 첫 번째 작품은 디피입니다. 웹툰을 원작으로 한 작품이며 총 두 개의 시즌, 총 십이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등급은 십구 세 이상 관람가이며 정해인, 구교환, 김성균, 손석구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안준호는 아버지의 가정폭력으로 인한 아픔과 상처를 가진 인물입니다. 동시에 같은 피해자인 어머니와 여동생을 챙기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안준호는 입대 전날까지 일을 하다가 혼자서 입대하게 되고 이후 헌병이 됩니다. 안준호는 말년 병장이자 다른 이들을 괴롭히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황장수와 그의 추종자들로 인해 꼬이는 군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 안준호는 외부 활동을 할 수 있는 디피조가 되면서 본인은 이 상황을 빠져나오지만 자신을 챙겨주던 선임 조석봉은 더욱 심한 괴롭힘에 놓이게 됩니다. 안준호는 디피조가 되어 첫 사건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 안준호는 자신만의 새로운 시각과 생각, 감정을 얻게 되고 디피조 업무에 빠져들게 됩니다. 드라마 디피는 군대라는 조직이 가진 문제와 각 인물들의 사건을 인상적으로 다룬 장르의 재미를 잘 갖춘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추천 두 번째 작품은 신문기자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이 년 공개된 실화바탕의 사회 고발 드라마입니다. 총 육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토토신문의 마츠다는 정의감, 사명감, 직업의식을 갖춘 기자입니다. 정부를 향한 날카로운 질문도 거침없이 던지면서 기자회견장에서는 종종 질문 기회를 빼앗기거나 제지당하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으로 인해 마츠다는 여러 가지 압박을 받고 있기도 하지만 멈춤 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마츠다는 하나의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극중 현재 총리인 아베가 국가의 땅을 헐값으로 한 재단에 넘겼다는 것입니다. 마츠다는 이 사건을 본격적으로 파기 시작하고 진실에 조금씩 다가가게 됩니다. 정부는 이 사건을 비롯한 국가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 노력하고 그걸 위해서 희생을 서슴지 않습니다. 드라마 신문기자는 국가, 권력자가 저지르는 비리를 인상적으로 다루며 그 사건 속에 존재하는 공무원, 기자를 인상적으로 다루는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추천 세 번째 작품은 삼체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사 년 공개된 에스에프 스릴러 장르의 작품입니다. 총 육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십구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현재 시즌 쓰리까지 제작이 확정되어 있는 작품으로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시즌 원의 흥행을 통해 소설의 모든 부분을 드라마화하기로 결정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사울은 옥스포드 출신의 과학자로 현재 입자가속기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 교수였던 베라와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현재 과학계는 큰 사건이 터지는 중입니다. 입자가속기는 물론 각종 첨단 장비가 현대 과학으로 납득할 수 없는 값을 출력하고 있으며 유명 과학자들은 눈앞에 카운트다운이 보이는 현상을 겪고 이후 납득할 수 없는 방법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런 혼란 속에서 또 하나의 사건을 겪습니다. 평소 종교, 신에 전혀 관심 없었던 베라가 종교에 대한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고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사울은 베라의 장례식에 온 베라의 제자들이자 자신과 친구였던 사인을 만나면서 약간의 심리적인 위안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통해 자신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흐름 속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드라마 삼체는 외계인, 과학을 통한 에스에프 장르의 재미를 잘 살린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추천 네 번째 작품은 중증외상센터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오 년 공개된 의학, 코미디 장르의 작품입니다. 총 팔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웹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주지훈, 추영우, 하영, 윤경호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백강혁은 외과 의사입니다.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의사이며 그걸 위해 다양한 경험을 쌓은 능력 있는 의사입니다. 유일한 약점은 출신 대학이 지방에 유명하지 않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백강혁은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병원인 한국대병원 중증외상팀 교수로 임용됩니다. 반대의 가장 큰 부분은 돈만 들어가는 중증외상팀을 없애고 싶은 원장이고 다음으로는 출신 대학입니다. 이런 반대에도 한국대병원이 중증외상팀을 운영하는 조건으로 백억 원을 지원한 보건복지부 장관 강명해의 강제적인 추천을 바탕으로 백강혁은 한국대병원 교수가 됩니다. 백강혁은 강명해의 지원을 바탕으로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중증외상팀을 제대로 운영하는 것을 넘어 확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나아가게 됩니다. 드라마 중증외상센터는 현실과 판타지, 코미디를 잘 섞어 메시지도 재미도 잘 전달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퀸스 갬빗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 년 공개된 체스를 소재로 한 성장 드라마 장르의 작품입니다. 총 칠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극의 시작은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엘리자베스 하먼, 일명 베스는 어린 싱글맘이던 어머니에 의해 보육원에 맡겨지게 됩니다. 베스는 보육원에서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 번째는 중독입니다. 아이들의 원활한 통제를 위해 국가에서 나눠준 안정제에 중독되며 평생 중독 증세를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재능입니다. 청소부를 통해 체스의 재미를 느낀 베스는 체스에 무섭게 빠져들게 되고 자신이 체스의 재능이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가족입니다. 사회적인 이미지를 위해 입양을 고민하던 새로운 중산층의 양부모님을 만나게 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시작은 출발부터 꼬이게 됩니다. 베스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며 자신을 위해 그리고 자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준 양어머니를 위해 체스를 바탕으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드라마 퀸스 갬빗은 재능, 한계, 성장 등을 인상적으로 다룬 작품으로 인물과 시대에 몰입해서 보기 좋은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